안녕하세요. 한 장의 말씀으로 날마다 예배하는 웨이처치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한 장의 말씀으로 예배하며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 이거보다 더 큰 은혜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처음부터 이 한 장의 말씀으로 날마다 예배하며 엎드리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내 의지, 내 결심, 내 힘으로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읽어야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면서 말씀을 읽게 되어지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말씀 읽는 것이 자연스러워지고 습관이 되어지고 또 이것이 편안해지기 시작하면 어느 날부터는 내가 내 의지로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읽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지도 않은, 계획하지도 않은 그 일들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고 내가 원하지 않았던 길, 내가 가고자 하지 않았던 그 길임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통해서 그 길로 인도하고 또 내가 잘못 생각하였던 것, 그거 깨어지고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의 세계관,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변화되어지는 것, 그것 경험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 우리 자녀들을 성경 읽힐 때에 매일 석장의 말씀을 읽게 했죠. 그래서 때로는 체벌도 가하고 그 읽었던 그 말씀이 어느 날 그 아이들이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어질 때쯤 되어서는 제가 말하지 않아도 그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그 말씀을 읽고 있었죠. 그리고 지금 오늘날 돌이켜보면 그 아이들이 말씀에 의해서 자라났다는 것, 또 말씀에 의해서 인도함을 받아서 그의 인생을 결정하고 나아가는 것, 그거 제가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한 장의 말씀을 날마다 읽는 것, 처음에는 내 의지, 내 방법으로, 내 결심으로 읽는 것 같지만 이것이 습관이 되어지고 우리 몸에 익어지면 그때부터는 내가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께서 나를 읽고 인도하시는 것 경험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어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하나님의 영이 내리시고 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해지는 이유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또한 상한 자를 고치시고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라고 하나님의 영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기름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둠 가운데 거하던 죄악 가운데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바위를 떠냄같이 구별하여 세우신 이유, 구원을 베푸신 이유는 바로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 갇힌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라고, 그 빛의 사명 감당하라고, 그리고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라고. 은혜의 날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바로 그 날이 바로 은혜의 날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보복의 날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마지막 심판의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의 사명 감당하여서 열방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해야 될 것이고, 또한 우리 파수꾼의 사명, 저 멀리에서 다가오는 그 마지막 그 날, 주님 다시 오시는 그 날을 나팔로 큰 소리로 외쳐서 전하는 그 파수꾼의 사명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영을 부어주시고 기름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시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게 하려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라나셨던 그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셔서 읽었던 말씀이 바로 오늘 이사야서 육십일 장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읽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날에 하나님께서 영을 부으시고 기름을 부어 가난하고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자들, 또 상한 자들, 억눌린 자들, 눈먼 자들, 그들에게 참 자유를, 참 해방을, 참 복음을, 참 구원을 전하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바로 나다. 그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써 이루어졌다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부르신 것은 동일하게 구원을 전하는 자로 세우려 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구원은 동일하게 또한 우리 또한 그 십자가를 지는 자가 되어라고. 은혜의 부르심은 바로 사명자로 부르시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우리 또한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이 길을 걸어가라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 그 은혜 베푸신 만큼 열방에 나아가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에게 섬기고 사랑하고 우리의 것으로 나누어 주라고 우리가 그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우리를 빛으로 삼으신 것은 우리가 이 빛을 열방에 비추라고, 우리를 파수꾼으로 삼으신 것은 마지막 그날이 옴을 널리 전파하고 알리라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이 복음의 말씀 전하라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시며 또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명 감당하는, 이 선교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사 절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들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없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그들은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영과 기름 부으심을 충만히 입은 자들입니다. 하나님 먼저 택하신 백성이며 또 하나님께서 왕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나라와 백성 삼으신 그들, 그들이 열방에 무너진 곳을 다시 쌓아 올리며 하나님의 교회를 새로 세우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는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열방이 양을 치고 포도원지기가 되며 또 봉사자라, 또 이방의 나라들이 재물을 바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자들, 그 자들이 열방에 먹을 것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은혜를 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 또 먼저 택함 받은 자로 세우심을 받아 빛의 역할 또 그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열방의 모든 것들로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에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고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을 누리라. 수치와 능욕, 수치와 능욕과 고난, 복음 전하는 길이 바로 수치와 능욕과 고난 당하는 일이죠. 나중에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는 갑절의 은혜, 갑절의 기쁨, 갑절의 하나님의 것을 유업으로 얻는 은혜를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받고 기름 부음을 입어서 말씀을 받아서 우리가 오늘 해야 될 일들은 수치를 당하며 능욕을 당하며 십자가 고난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고난이 없이는 결코 복음이 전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 말씀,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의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빛된 사명, 파수꾼의 그 사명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고난을 당하는 길, 수욕을 당하고 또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 길, 그 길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세우고 그 앞에 한 번만 절하기를 부탁하였죠. 그러나 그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그 신상 앞에 절하지 아니하였죠. 그들이 했던 말들이 우리를 풀무불에서 구원하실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이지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들이 한 풀무불에 던져져서 죽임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말씀하는 말, 말하였죠. 그와 같이 오늘 지금 우리가 하나님 없이 백 년, 이백 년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심판이고 하나님이 없는 것이 바로 심판이고 멸망이라는 것, 그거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 지금 내가 죽더라도 내 육이 끊어지더라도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면 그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이며 또 영원한 구원이 되어진다는 것, 그거 우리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욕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며 십자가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것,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그 길, 빛의 사명, 또 파수꾼의 사명, 선교하는 그 선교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팔 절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져서 기름 부음을 받아 열방에 나아가서 고난을 당하며 수욕을 당하며 십자가 길을 걸어가며 빛의 사명 감당하며 또 전하는 그 파수꾼의 사명 감당할 때에, 선교 사명 감당할 때에 우리는 조롱을 당하며 낙담하며 넘어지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무너지지 아니한다는 것, 그것 붙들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 붙들고 나아갈 때에 열방이 마지막 그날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함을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날 주님의 잔치에 참여하는 그런 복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 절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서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구원의 옷, 공의의 겉옷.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죠. 어두움에 거하던 자, 죄 가운데 거하던 자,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의로 떠내어, 바위를 떠내듯이 떠내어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의 옷, 공의의 겉옷을 입혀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옷이며 하나님의 그 공의의 옷이라는 것, 그것 우리 입고 열방의 빛으로 나아가는 그 사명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십일 절 땅에 삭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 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땅에 삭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 같이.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죠. 우리는 삭을 틔울 능력도 없고, 우리는 그 삭을 자라게 할 능력도 없고, 그 삭에서 열매를 맺게 할 능력이 없죠. 우리가 할 일은 씨를 뿌리는 일이죠. 울며 산을 넘어 씨를 뿌리는 그 일, 그 일 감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을 부으시고 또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며 또 우리를 택하여 왕 같은 제사장으로, 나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이유는 바로 그 받은 은혜 동일하게 열방을 구원을 선포하는 그 일 감당하라고 우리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 일 감당하며 나아가는 길, 그 길은 수욕을 당하며 능욕을 당하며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는 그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반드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너희의 필요를 내가 채워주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의 능력, 우리의 힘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의의 옷, 구원의 옷을 더딥혀 주시고 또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는 씨를 뿌릴 뿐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씨에서 삭이 나게 하고 움돋게 하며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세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을 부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신 그 이유, 그 목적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 이유, 동일하게 우리가 십자가 지는 그 일, 수욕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며 빛의 사명 감당하며 파수꾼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의 자녀와 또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복음 전하는 그 선교의 사명 감당하라고 우리를 세우신 것, 그거 깨닫고 복음과 함께 고난의 길로 나아가는 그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말씀으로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노력, 우리의 힘으로 말씀을 읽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는 것, 그 은혜 체험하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또한 우리를 먼저 택하여 세우시고 왕같은 제사장으로 또 기름을 부으시고 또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신 그 이유와 목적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욕과 능욕을 당하시며 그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으신 것, 그 목적이 바로 우리도 동일하게 주님의 그 길을 따라서 수욕을 당하며 능욕을 당하며 고난을 당하며 그 십자가를 지는 주님을 따라가는 그 사명 감당하라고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 그거 우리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이 땅에서 그 빛의 사명, 또 파수꾼의 사명, 또 우리의 자녀들과 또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복음 전하는 그 선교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능력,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덧입혀 주시는 그 구원의 옷, 그 의의 겉옷으로 우리가 강, 강하여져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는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자요, 하나님께서 그 씨앗을 움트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 체험하며 날마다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날마다의 삶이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마지막 그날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잔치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